네, 안녕하세요. 유튜브계 도담배 가온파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슬라 FSD 몇몇 사람들에게 제공이 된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지금 업그레이드가 된 건 아니고요. 특정 어, 일론 머스크의 말에 따르면은 이게 저도 영어 잘 모르는데 매우 느리고 조심스러울 것이다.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에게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살짝 조심스럽게 보여드렸는데, 일단 미국 사람들은 트윗을 좀 많이 하잖아요. FSD 베타를 쳐보면은 미국은 지금 난리가 났어. 테슬라 좋아하신 분들은 막 서로 난리가 나고 영상 찍고, 특히 이 테슬라 라즈, 라즈라는 분인가? 이분이 이제 어제 첫 번째 이제 영상을 찍은 걸 올리고 나서 그 다음으로 이제 그 설명, 자신이 테슬라 FSD beta test 한 거를 가지고서는 친구와 같이 이제 몰아보고 나서 그거에 대한 이제 설명을 여기 이제 좀 장황하게 좀 해, 해 놓으셨어요. 이건 좀 이제 가서 한번 직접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떤 도움? 어, 테슬라 구매하실 때 과연 FSD 옵션 구백만 원짜리 옵션 선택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엄청 비싸거든요. 무슨 옵션이 구백만 원이야. 뭐 나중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할 거 없이 모든 걸 다 무료로 업그레이드 해준다니까 그런 미래의 기술적 가치를 여기 이제 담고 있겠죠. 그 구백만 원을 단순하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옵션을 딱 수치적으로 환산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딱 이번에 나온 FSD 베타 버전 보니까 야, 이거 좀 귀가 쏠깃, 쏠깃합니다. 이제 아예 대놓고 이제 컴퓨터가 인식하는 거를 박스 친 것들, 뭐 신호등, 뭐 차선 이런 거 다 아예 그냥 모니터 화면에 공개를 했습니다. 이걸 공개를 해야 사람들이 좀 믿고, 아, 정말 FSD 베타 자율주행인가? 어, 그럼 내가 운전대 좀 한번 믿어볼까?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서 그런지 이렇게 아예 다 공개를 했어요. 빨간색 라인이 이제, 이제 차선의 침범, 넘어가면 안 되는 red line, dead line이죠, 데드라인. 거기에 이제 정차되어 있는 자동차들도 빨간색 박스를 쳐서 거의 이거는 이제 뭐냐, 장애물 같은 존재니까 부딪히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 박스 절대 넘어가면 안 되는 라인이다. 근데 이분이 이제 이분의 작심하고 낮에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이분들이 지금 이렇게 치솟았어요. 저나 이분들이랑 <laughs> 비슷비슷했거든요. 근데 바닥을 같이 기고 있었죠. 사이좋게 바닥을 기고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가지고 있는 테슬라 자동차에 선정이 된 거지. 어떤 기준인지 모르겠어. 좀 믿음직스러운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 그냥 한, 하늘로 네, 솟았습니다. 보겠습니다. 나는 언제쯤 이렇게 하늘로 솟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분들 동네에서 모델 X를 타고 출발을 한다는 그런 설정입니다. 아, 햇빛. 하, 일부러 이렇게 멋있게.
잘 사는 청년들이네. 이 집이 되게 좋네. 잘 사니까 포-, 테슬라 모델 X 샀겠죠? <laughs> 어, 집이 되게 좋아. 자, 여기 좀 좋은 동네 같아요. 저 미국은 안 가봤지만. 출발을 합니다. 이 동네 길을 이제 가고 있어요. 가면은 이제 정차되어 있는 자동차들 인식을 하고 이쪽으로 가는 길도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죠. 그런데 보시면 이 동네 여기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쪽 라인은 아직까지는 이것까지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여기 위치가 동네, 그러니까 지방도로의 구석탱이라서 그런지 그런 부분은 인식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도 기반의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연산을 해서 판단을 해서 이런 식으로 사물들을 자기가 인식을 하는 거죠. 필요한 것만 인식을 하는 거죠. 여기 있는 거 다 나무까지 막 다 인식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컴퓨터 터져버리겠죠. 아무것도 그럼 진행도 안 되고 방법도 없고 대책도 없는 그런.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게 아마 이 자율주행에서 필요한 부분, 저희도 운전할 때 보면 필요한 부분만을 알게 모르게 어, 저희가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운전 오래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집중하지만 운전 오래 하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다하면서 혹은 이제 다른 사색에 잠기면서 생각하면서, 근데 운전을 그 어느 게 내 뇌의 어떤 부분은 운전을, 운전을 하고 있고 다른 부분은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그, 그 정도는 뭐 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깊은 생각하면 자칫 잘못하면 사고 나니까 또 그런 거 조심하셔야겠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메인 도로에 들어갑니다. 이제 바로 스탑! 이 스탑 신호를 읽어낸 것 같아요. 아마 표지판도 어느 정도 읽어서 표지판 바탕으로 스탑했습니다. 스탑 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좀 더 가죠. 저희는 좀 더 가는데, 왜냐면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또 슬금슬금 타이밍을 보는데 에프에스디는 그렇지 않고 딱 판단해서 들어갈 때 바로 샥 들어간다. 그리고 차선 바꿀 때도 지금 보시면 이게 바로바로 즉각 즉각. 저희는 좀 차선 바꿀 때 뒤에 차가 안 오더라도 그걸 알지만 스무스하게 바꾸는데, 음, 테슬라 지금 자율주행 시스템은 어차피 바꿀 거 빨리 바꾸자. 언제 뭐가 또 들이닥칠지 모르니까 내가 연산이 됐다 싶다, 안전하다 싶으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실제 여기서도 공격적으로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또 하더라고요. 미국 도로입니다. 저 미국을 안 가봤어요, 여러분들. 맞은편 보이시죠? 보이십니까? <laughs> 테슬라 이분도 지금 계속 실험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미국이 난리가 나서 중앙선 노란색, 음, 차선 변경하는 건 흰색 똑같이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이 신호를, 여기 신호 표시가 여기 화면에, 모니터 화면에 뜹니다. 이 세 개의 신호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야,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여덟 대의 카메라와 뭐 레이더 그리고 초음파 센서, 여러 가지 센서들 장착돼서 다 읽어내는 건 알겠어, 센서로. 그걸 어떻게 취합해서 자신 있게 이렇게 가냐고.
네, 지금 갑자기 또 모니터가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 사람이 안 탔어요. 안 타고 지금 계속 카메라로 찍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 아무튼 전원 온해서 주차장에서 빠져나와서 자동차들 읽으면서 슬금슬금 조심조심 갑니다. 또 여기 이제 땅에 스탑 표시가 있으니까 슬금슬금 오다가 이쪽 자동차 또 인식했죠? 스탑 표시 있으니까 딱 멈춰서 이런 거 교통법규 되게 잘 지켜요. 정확하게 딱 서서 슬금슬금 갑니다. 내 주인이 어디 있나. 옛날에 이제 키트, 여러분들 전격 제트작전 아시죠? 연배가 있으신 분들 좀 아실 거예요. 거기 보면 이제 손목시계로 부르거든요. 키트, 키트, 어서 와. 지금 마켓 앞에 있어. 지금 내가 지금 생수 두 통을 사서 여섯 개짜리 무거우니까 네가 오도록 해. 키트 하면 이제 오는 거죠. 이제 그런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얘네 두 명이 지금 주인입니다. 주인. 여기 보면은 또 이 노란색으로 여기 이제 사람들을 다 읽어내요. 사람은 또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요. 좀 더 조심해야 될 그런 존재. 그래서 사람들은 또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합니다. 앞에 이제 아저씨 지나가는 것도 표시가 되고, 여기 이제 탑승객들, 운전자 지금 타고 있죠. 문 열리고 또 이제 메인 도로로 들어갑니다. 여기도 스탑 하라니까 딱 스탑! 너무 잘해. 근데 사람 같았으면 좀 더 가잖아, 우리는. 제가 실제 테슬라 이번에 여름에 타봤을 때도 어 조금 되게 안전하게 스탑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 같으면 좀 더 가는데 앞차 간격도 되게 정확하게, 야, 차 없는 거 확인하고 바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중앙선 바로 읽고, 자, 그 다음 또 교차로 나옵니다. 교차로에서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뭐가 자전거 도로 있고 뭔가 수상해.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모니터상 잠깐 멈칫했어요. 어떡하지? 뒤에 차도 있고 약간 뒤에 차가 약간 어떡할까 어떡할까 했었던 것 같기도 해. 이제 뒤에 차는 아니었고 뒤에 차가 약간 여기 좀 실선을 밟았네. 그래서 올 것처럼 하니까 지레 겁먹은 거지. 왜냐면 더 안전하게 주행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슬슬 다시 우회전 쪽으로 진입을 하려고 옵니다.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차가 아까보단 좀 많아요. 차가 막 다닙니다. 슬금슬금 얘도 이제 간을 보죠. 테슬라도. 어, 여기까지 왔어요. 그 많이 왔어. 또 움직이나? 차가 오니까 일단 움직이진 않고 카메라와 각종 센서들로 계산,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거겠죠. 컴퓨터 지금 FSD 칩으로 지금 자동차 오는, 아, 갑자기 현대자동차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님블님블 외칠 때가 아니다. 니들이 지금 발등에 불이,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지금 바쁜가? 차 오는 속도 다 지금 계산하고 언제 계산하자마자 바로 명령 내려서, 그렇죠, 모터 돌아가야 되고, 배터리에서 지금 배터리 전력 공급해서 얼마 만에 출력으로 바로 빠르게 지금 진입합니다. 또 진입하죠. 근데 아까와 다르게 여기는 여기 들어가는 데를 다 읽어냅니다. 이 마트 들어가는 걸. 아까 이 동네에서는 요렇게 들어가는 라인 출입구 쪽 자동차 들어갈 수 있는 걸 못 읽었는데, 그리고 제가 보니까 아마 지도 기반으로도 어느 정도 구글맵이라든가 뭐 그런 걸 기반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잘 모르고 그냥 추측, 내피셜이죠. 와, 근데 여기, 여기가 하나 둘 한 사 차선, 왕복 한 육 차선 정도 되는데 반대편 차선까지 다 읽어내는 것 같아요. 도로가 되게 넓은데 여기는 모든 자동차를 다 읽어내고 있어요.
그리고 저 앞에 돌아가는 도로랑 저 앞에 네 개의 빨간색 불, 신호등도 다 읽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 여기 오토바이가 하나 쫓아오거든요. 오토바이도 정확하게 오토바이 그림으로 읽어내고 있어요. 얘가 오토바이인지 뭔지 정확하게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올까 말까 같은 자동차는 또 노란색 박스로 이렇게 올까 말까 좀 더 주의하시오. 움직일 것 같은, 서행할 것 같은 차들. 정차되어 있는 차는 또 빨간 박스. 보라색은 약간, 약간 교차로에서 나오더라고요. 보라색 박스가 되어 있는 자동차들. 교차로 보시면 이게 교차로에서 지나가는 자동차는 보라색 박스가 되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아마 특별하게 다른 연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자동차의 움직임을 다 다른 식으로 또 예의주시하는 것 같아요. 보라색과 노란색이 번갈아 가면서 바뀌었다 바뀌고 있어요. 빨간색 박스는 주차되어 있는 자동차들. 아까 이거는 그 마트 주차장에서 자기 혼자 스스로 차주에게 오는 테슬라 자동차 영상입니다. 조용히 자기 혼자 와가지고 슬금슬금. 이거는 뭐 기존에도 된다, 됐었다고 하긴 하는데 아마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이번에 FSD 베타 버전 업그레이드 되면서 깜빡이도 자기가 됐는구나. 그리고 한 개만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 저녁에, 저녁에 오신 분인데 이분은 이제 처음에 이제 고속도로를 타면은 내비게이션 기반 오토파일럿이 실행이 됐어요. 기존에 이제 이런 화면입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기반 오토파일럿 따라서 가고 있고요. 여기는 모델 쓰리네요. 자, 이제 고속도로에서 빠져나갑니다. 속도도 딱 육십으로 또 빠져나갈 때 줄여주고, 빠져나가면 내비게이션 기반 오토파일럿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꺼지게 됩니다. 꺼지고 그냥 오토파일럿이 실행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이제 최근 지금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 이 네온사인 같은 보라색, 흰색, 빨간색 이런 화면이 뜨면서 믿어라. 지금 내가 자율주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믿어라 화면. 쌍용 자동차가 나를 믿고 가 가듯이 테슬라도 지금 나를 믿고 가, 이 화면을 통해서 나를 믿고 가라고 이런 화면을 이렇게 네온사인 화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우스갯소리로 일론 머스크가 어렸을 때 이거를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게임을 좋아했다고 해서 그래서 <laughs> 이렇게 점선을 이렇게 표시를 했다. 그렇다더라. 카더라 통신이 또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또 이제 시내 주행하는 영상이 또 있는데요. 와, 저녁에도 뭐 거침없이 정확하게 다 인식을 합니다. 교차로 바람 불일 때 직진. 지나가는 차는 보라색으로 네모가 쳐져 있어요. 교차로에서는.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하는데 이분은 이제 본인이 핸들을 돌리셨어요. 뭐가 아직까지 조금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못 믿었던 건지 스스로 이제 돌리셨어요. 신호를 이렇게 잘 읽어. 자, 우회전도 조금 약간 아직은 조금 테슬라 아직 베타 버전이니까 좀 별론가 봐요. 자, 주황불에서도 이렇게 딱 알아서 주황불도 인식해서 딱 씁니다. 아, 대단한 것 같아요. 굉장히 빠르게 서버렸어요.
네, 이렇게 모든 걸 다 읽고 있다. 어, 이번에는 혼자 스스로 좌회전 잘했습니다. 자, 여기가 스탑! 여기가 이제 비보호, 비보호 사거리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동차 오나 안 오나 보고 건너야 되는데 밤에 볼게요. 야, 자동차 한 대 지나가는 거 보고 바로 과감하게. 아, 일단 요 정도만 보겠습니다. 참을성 있게. <laughs> 아, 앤소니 홉킨스 옛날에 양들의 침묵, 참을성 있게 기다릴 것이다. 아, 재밌네요. 사실 이게 FSD 구백만 원입니다. 예전에는 저도 이거 왜 해야 되는 거지? 이 전까지만 하더라도 내비게이션 기반 오토파일럿에서 고속도로에서 차선 변경해주고 빠져나갈 때 스스로 빠져나가고 요 정도밖에 우리나라에서는 안 됐었거든요. 근데 구백만 원을 내라는 건 아무리 나중에 기술 가치를 담보하고 있어가지고 모든 하드웨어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소프트웨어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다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하지만 야, 당장 구백만 원이면은 이거 정말 큰 돈이잖아요. 그래서 에휴 뭐 그게 언제 오겠어. 그냥 그거 아니고도 오토파일럿 정도 하나만 써도 되지 뭐 해서 별로 할 생각이 없었는데, 만약에 제가 어, 테슬라 자동차를 사더라도, 근데 지금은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이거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왜냐면 일론 머스크가 안타깝게도 가격을 올릴 거래. FSD 올릴 거래요. 이천 달러 올릴 거래요. 그래서 <laughs> 야, 이거는 해야겠다. 다음 자동차는 저는 무조건 테슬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저축하고 돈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모든 자동차 회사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회장님, 사장님, 뭐 전무 이사 할 것 없이 지금 이거 영상 보면서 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와, 큰일 났다. 뭐 다임러, 비엠더블유 할 것 없이 폭스바겐 지금 전부 다 잠 못 자고 다 뭐 기술진들 다 불러가지고 지금 조인트 까고 봐라 이거 테슬라 봐라. 너희도 어떡할래? 어? 지금 뭐 십오 퍼센트 할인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님비 곰비고 뭐 님불이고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는 난리가 났다. 그리고 지금 그런 자동차들이 왜 신차들을 빨리빨리 그렇게 내놓고 할인들을 왜 이렇게 빨리 하는지 이 FSD 베타 버전 업그레이드만 봐, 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테슬라가 진짜 이만 오천 달러짜리 보급형 모델 쓰리가 나오게 되면 그럼 아무도 내연기관 자동차를 안 살 것 같다. 대단한 자동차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유튜브계의 돛단배 가온파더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십시오. 안녕.